네, 저희가 미리 조금 봤어요.
네.
주인이 안 계시니까 여기만 살짝 봤는데
저도 기다리면서 좀 1층 살짝 구경했거든요.
네.
이게 <laughs> 완성이 안 됐네요, 집이.
엄청나죠? 저희 신랑이 이제 이걸 집을 혼자서 다 지었어요. 원래 여기가 네, 진짜 거짓말하고 이 땅부터 시작해서 이 집,
어머, 뭐야.
네.
지붕, 전기 이런 하나 전부 다까지 다 신랑이 다 했거든요.
아,
그래서 네, 직접 다 했어요.
직접 지으셨다고요?
이렇게 하나하나 배우면서 이걸 했거든요.
네, 예.
사실 전공자도 아니고, 네, 그냥 네,
아,
어.
다 하셨어요.
설계도 본인이 하시고 시공도 하시고.
네, 네, 설계도 다 하고, 네, 다 하셨어요.
네, 직접 지었습니다. 한 1년 걸려서 한 장 한 장 벽돌 쌓아서 열심히 지었습니다. <laughs> 지은 이유는 한 가지 로망이잖아요. 남자라면 한번 자기 집 정도 호기심도 들었고요. 집을 그 전에 살면서 이제 고치면서 하다 보니까 왠지 한번 해볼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겁없는 또 자신감 뭐 또 이런 것들도 있긴 했었고, 뭐 돈이 없었죠. 맡기기에는 뭐 돈이 너무 없으니까 그럼 천천히 한번 지으면서 이제 돈 벌어가면서 한번 지어보자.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됐던 거였죠. 안녕하세요. 저는 방랑하우스의 마당새 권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방랑하우스의 마님 손혜진입니다.
삶은 그냥 여행하는 거잖아요. 방랑하듯이. 그래서 방랑부부.
지금도 여행의 한 중간이고요. <laughs> 저희는 죽을 때까지 여행하면서 살 것 같아요. 네.
그러니까 이게.
그럼 직접 지었으면은 엄청 오래
한 1년 좀 넘게 지은 것 같아요. 거의 한 1년가량 집을 지었어요. 사실 1년가량이라고 얘기하는 건 아직도 진행 중이어서, <laughs> 네.
빨리 하신 거 아니에요? 아.
그래서 계속 지금 집 짓고 있는 중이고요.
야, 근데 말씀 들으니까 너무 대단하긴 하다. 그러니까 공부하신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본인이 독학으로 그냥 이 공간을 만들고 계시다는 거 아니에요.
혼자서 1년 만에.
네, 계속 계속 그렇게,
와,
음.
네.
그럼 좀 이해가 가네요. 예.
네, 그래서.